네, 아까는 이제 최악의 띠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최고로 좋은 띠궁합 뭐가 있어요?
무엇이든 간에 우리 그 띠 궁합에는요, 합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말 그대로 합. 서로가 서로를 무언가 보완해 줄 수 있다라는 게 합이거든. 그래서 삼합이 있고 육합이 있는데 육합보다도 삼합을 기준해서 얘기를 하자면 우리 왜 삼재가 묶여 돌아다니잖아요. 12띠가 3개씩 묶여서 돌아다니거든. 그게 삼합이라고 하는데 이 삼합에 계신 분들은 서로가 무언가 인간관계에서 조율이 잘 돼요. 이 삼합 관계에 있어서는. 최악의 마지노선이 되기 전까지는 서로가 내가 한번 참아주면 상대가 한번 참아주는, 자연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. 자연이. 그러니 삼합에 있는 띠가 기본적으로 좋지만 삼합이 기본적인 거고요. 그 중에서 성격 성향까지 특별하지 않은, 그러니까 삼합이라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야. 왜냐면 철학적으로는 그런데 궁합적으로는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사고거든. 사고. 그러니 삼합을 우선 베이스를 깔아놓고 사고가 보편적이라면 제일 좋은 관계지 않을까. 근데 요즘에 보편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정말 <laughs> 드물더라.